공식들 다 외우셨죠? 지금부터 이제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왜 배우는지에 대한 것을 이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줄게요. 사인 칠십오 도가, 여러분들 칠십오 도가 구할 수 있었어요? 없었잖아. 특수각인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의 배수의 형태로 되어 있거나 영 도 또는 구십 도의 배수의 형태로 되어 있는 각은 구할 수 있었지만 못 구했다고, 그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야. 에이, 사, 칠십오 도는 사십오 더하기 뭐랑 같아? 삼십이랑 같잖아요. 그래서 특수각으로 만드는 거지. 그러면 얘를 알파로 놓고 얘를 베타로 놓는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되겠지? 사인 사십오에 어, 그 다음에 도는 좀 뺍시다. 코사인 삼십에 플러스니까 더하기 코사인 사십오에 더하기, 아니, 곱하기 뭐야? 사인 삼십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값을 다 알고 있잖아. 이분의 루트 이에 곱하기 코사인이면 이분의 루트 삼에 더하기 얘는 이분의 루트 이에 곱하기 얘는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여러분들 답을 사분의 루트 육 더하기 사분의 루트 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문제를 풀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덧셈 정리를 가르치는 이유는 이제 특수각이 아닌 각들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구할 수 있다야. 코사인 십오 도는 어떻게 되겠니? 라고 얘기하면 옛날에 못 구했다고. 그런데 코사인 뭐 하면 돼? 특수각으로만 생각하면 돼. 사십오 마이너스 뭐 하면 되지? 삼십이면 십오 도가 된다고. 그러면 코사인 사십오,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마이너스니까 코사인 때 플러스였지, 그지? 사인 사십오, 사인 뭐야? 삼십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얘는 이분의 루트 이에 이분의 루트 삼에 더하기 얘도 이분의 루트 이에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루트 육 더하기 사분의 루트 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바로 표시할 수가 있다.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탄젠트야. 탄젠트 백오 도야, 백오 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탄젠트 육십 뭐야? 더하기 사십오 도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탄젠트 공식 플러스일 때는 일 마이너스, 그지? 탄젠트 육십에 탄젠트 사십오에 분의 탄젠트 육십에 더하기 탄젠트 얼마다? 사십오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분의 여기는 루트 삼 더하기 뭐지? 일입니다. 유리화해서 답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됐죠? 그러니까 덧셈 정리 가르치는 이유는 딱 하나야. 특수각 아닌 각을 계산할 수 있게끔 특수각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일 번을 보게 되면 사인 구십오, 코사인 오십이야. 얘들아, 도는 선생님이 좀 생략을 할게. 코사인 구십오 그러면 사인 오십이잖아. 어, 이건 어떻게 하지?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 아하, 사인이다. 여기 중간에 마이너스니까 구십오 빼기 얼마랑 같더라? 오십이랑 같더라. 그럼 사인 얼마랑 같다? 사십오니까 이분의 루트 이다 라고 한 형태로 전개가 되어 있을 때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코사인 백십, 코사인 팔십 더하기 사인 백십 그 다음에 사인 팔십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얘는 코사인 코사인 사인 사인인데 플러스야. 아, 그럼 코사인인데 백십 마이너스 뭐야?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로 바뀌지. 코사인은 팔십입니다. 그럼 코사인 삼십이니까 얼마 나오지? 이분의 루트 삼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세 번째, 일 마이너스에 탄젠트에 이십에 탄젠트에 이십오 분의 탄젠트에 이십 더하기 탄젠트에 이십오라고 얘기하게 되면 도자는 다 뺐습니다. 에이, 이건 여기가 마이너스에 플러스, 여기 플러스 따라가잖아. 탄젠트 얼마랑 같아? 이십 더하기 이십오. 그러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니까 얼마지? 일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덧셈 정리를 가르치는 이유에 대한 버-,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문제를 접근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세 번째 문제는 영부터 알파가 얘들아 이분의 파이까지야. 그 다음에 베타도 영부터 어, 이분의 파이까지야. 이거 왜 알려줬을까? 라고 얘기하면 얘가 일사분면의 각이겠구나 라는 개념이지. 그러면 사인 알파라고 얘기하는 것이 십삼분의 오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건 코사인 알파는 얼마일까? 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 바로 구할 수 있다고. 알파 값이 지금 구십 도, 구십 도 안에 있으니까 분명히 양수잖아. 그럼 루트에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하면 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니까 일 마이너스 십삼의 제곱분의 오의 제곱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가 되겠지. 그러면 어, <clears throat> 얘는 얼마 나오지? 십삼분의 백육십구에서 백육십구에서 백이십오 빼니까 십이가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주어진 조건 선생님 그냥 다 적을게. 그냥 사인 베타가 오분의 삼이야. 그러면 코사인 베타는 뭔데? 라고 얘기하면 루트에 일 마이너스 오의 제곱분의 뭐지? 삼의 제곱이라고. 그럼 이십오분의 이십오에서 구 빼니까 이십오분의 십육이잖아. 그러니까 오분의 얼마? 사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지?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아유, 이거 뭐 장난치는 거잖아. 사인 알파에 코사인 베타에 더하기 코사인 알파에 사인 뭐야? 베타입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사인 알파는 십삼분의 오고 코사인 베타는 오분의 사네. 그 다음에 더하기 코사인 알파는 십삼분의 십이고 그 다음에 사인 베타는 오분의 뭐야? 삼이네. 계산할 수 있겠지, 그지? 여러분들이 두 번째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하면 돼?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잖아, 그지? 그러면 코사인 알파는 십삼분의 십이, 그지? 그 다음에 코사인 베타는 오분의 사. 그 다음에 더하기 사인 알파는 십삼분의 오. 그 다음에 사인 베타는 오분의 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탄젠트에 대한 개념이잖아. 탄젠트. 탄젠트 이쪽에다 풀어볼까? 어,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두 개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탄젠트 알파가 얼마인 줄도 알아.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십이분의 오라는 거 알고 있고, 탄젠트 베타라는 것도 얼마인 줄 알고 있잖아. 오, 사분의 얼마지? 삼이라는 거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원하는 답은 뭐냐면 탄젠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대한 값을 구해. 아우, 일 플러스 뭐야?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의 알파의 마이너스 탄젠트의 뭐지? 베타지, 그지? 그럼 그대로 갖다 적으면 되겠네. 일 더하기 십이분의 오 곱하기 사분의 삼 분의 여기는 십이분의 오고 마이너스 여기는 얼마지? 사분의 삼이지, 그지? 그럼 분모 분자 얼마 곱해주는 게 좋아? 여기다가 사십팔 곱하고 여기다가 사십팔 곱하면 계산할 수 있잖아, 그지? 계산하고 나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육십삼분의 얼마 나온다? 십육 나온다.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해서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적용하는 문제들입니다. 즉, 덧셈정리 왜 가르쳤느냐 라고 얘기할 때 왜 가르쳤어? 라고 얘기하면 특수각 아닌 각들을 여러분들이 특수각의 형태로 더하기 빼기를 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알려준 거니까 충분한 연습 후에 문제를 풀어가시고, 그 다음부터 나오는 이제 나머지 문제들은 덧셈 정리를 이용한 활용 문제들이니까 앞에 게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뒤에 거 제대로 못합니다. 아시겠죠? 앞에 거 확실하게 하시고 난 다음에 뒤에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